십육 페이지 보겠습니다. 자, 역시 이것도 굉장히 좀 귀찮죠. 뭐 전체적으로 다 귀찮은 문제들이 계속 산적해져 있어. 근데 이건 이렇게 가는 거야. 요거가 있으면은 요거 그냥 보세요. 루트 a의 세제곱에 b가 있잖아. 그럼 얘는 어떤 형태이냐면 a의 요거는 이가 있으니까 이분의 삼 제곱 곱하기 b의 이분의 일 제곱 이런 패턴이잖아. 얘를 이렇게 움직일 수 있잖아. 그러면 여기에다가 뭘 해주냐면은 여기에다가 분모를 육으로 만들어줘 버려. 그리고 곱하기 삼, 곱하기 삼이 되는 것이죠. 여기도 곱하기 삼, 곱하기 삼이 되는 거야. 그럼 어떤 결과를 가져오냐면은 이런 결과를 가져오잖아. a의 육분의 구 곱하기 b의 육분의 삼이라는 결과를 가져오잖아. 그럼 이건 뭘 의미하냐면 여섯 제곱근, 자, 여섯 제곱근 a의 구 제곱 곱하기 b의 세제곱의 패턴을 가져오는 거야. 그래서 얘를 이렇게 바꿔버리는 거야. 이렇게 바꿀 때 매번 이런 짓을 할 수는 없잖아. 귀찮으니까. 그래서 이걸 어떻게 하냐면 여기다가 곱하기 삼을 해줘. 그럼 이게 육이 됐잖아. 여기도 곱하기 삼을 해줘. 여기도 곱하기 삼을 해줘 버리는 거야. 그래서 빠른 속도로 이렇게 전환에 들어가 주, 전환에 들어가 줘야 해. 음, 왜 그러냐고? 그건 해보면 알아. 자, 봅시다. 어떤 내용이냐면, 자, 얘를 요거를 여섯 제곱근으로 만들어 버리겠습니다. 그러면 자, 여섯 제곱근으로 만들어 버리니까 여섯 제곱근 a에, 그렇죠, 삼을 곱했죠? 그러면은 여기도 삼을 곱하니까 구 제곱, 여기도 삼을 곱하니까 b의 육 제곱, 그 다음에 나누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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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누기 그냥 분모에다 써보겠습니다. 그냥 분모에다 과감하게 여기다 제곱을 곱해, 제곱 이를 곱해. 그럼 여기도 이 이를 곱해버리는 거야. 그럼 여섯 제곱근 a의 여덟 곱하기 그 다음에 b에 여기다 제곱을 곱하니까 b의 네 제곱, 그 다음에 곱하기 어 여기는 여섯 제곱근이 있네. 여섯 제곱근 a의 오 제곱 곱하기 b의 제곱 이렇게 떨어지는 것이죠. 왜 이렇게 했습니까? 그렇죠. 여섯, 여섯, 여섯이 있으니까 여섯 제곱근으로 크게 묶어서 움직여 나갈 수 있는 것이죠. a의 아홉 곱하기 b의 여섯 곱하기 a의 다섯 곱하기 b의 둘, a의 여덟 곱하기 b의 넷 이렇게 써주는 거야. 여기까지 되겠어? 자, 그러면 이제 이 식을, 자, 얘를 갖다가 다시 바라보면은 여섯 제곱근, 그 다음에 a가 있어. a는 아홉 더하기 다섯 빼기 여덟 곱하기 b가 있네. b. 자, b는 더하기 여섯, 그 다음에 더하기 둘, 그 다음에 빼기 넷. 그래서 이 결과를 써주시면 되겠습니다. 그 결과는 책에 있죠? 네, 책. 어, 책에 있네. 보세요. 이거는 결과가 요렇게 나왔어. 요렇게 나오면 요렇게 정돈할 수도 있고 뭐 정돈 안 할 수도 있고 그건 뭐 선택은 알아서 하시기 바랍니다. 네, 여기까지 했고요. 일 번 끝. 그러면 이제 이 번. 이 번은 또 뭐 터무니없이 쉬워. 봐봐. 요거 봐봐. 삼, 사, 그렇죠. 십이 제곱근 A 분의 그 다음에 삼, 이, 육 제곱근 A 곱하기 그 다음에 이, 삼, 육 제곱근 A 분의 그 다음에 이, 육, 십이 제곱근 A 이렇게 떨어지죠. 그래서 얘랑 얘가 없어지고 얘랑 얘가 없어지고 정답은 일. 좀 터무니없이 쉬웠죠. 네. 그 다음이 좀 더 중요해. 그 다음 요거를 또 차분하게 볼 수 있는 능력이 좀 필요한데 한번 보세요. 먼저 어떻게 되냐면 요 안쪽을 봐봐. 안쪽. 잡아. 이 루트 루트 있는데 요 안쪽을 봐봐. 안쪽을 보면은 세제곱근 A의 제곱이야. 그럼 얘를 어떻게 쓰겠어? A의 삼분의 이 제곱 이렇게 쓰겠지. 근데 그 앞에 뭐가 있어? 곱하기 A가 있지. A가 있으니까 요거를 우리가 어떻게 쓰겠어? 얘를 A에 얼마? 일이니까 일 더하기 삼분의 이니까 삼분의 오라고 쓰는 거야. 여기까지 됐어. 그래서 요만큼이 삼분의 오인데 근데 그 앞에 뭐가 있냐면은 네 제곱근이 있잖아. 그러니까 여기 전체에 사분의 일을 쓴 거야. 그럼 그게 어디까지 처리됐냐면 여기까지 처리된 거야. 지금 여기까지 처리된 게 바로 얘야. 그래서 그 값은 A의 삼, 사, 십이분의 오가 된 거야. 자, 여기까지야. 자, 기억하고 있어. 다시 말하면 루트 A 곱하기 A의 십이분의 오까지 처리된 거야. 그러니까 얘는 뭐가 되겠어? 이게 일이니까 루트 A의 십이분의 십이. 다시 말하면 십이분의 십칠까지 됐겠지. 그러니까 요거 이니까 A의 얼마? 그렇죠. 쇽, 쇽 넘어. 아, 이거 이대로 써도 좋고요. 그 다음에 얼마야? 이거 이십사분의 십칠 이렇게 써도 좋고요. 또는 뭐, 또는 뭐, 어, 또는 이렇게 써도 되죠. 이십사 제곱근 A의 십칠이다. 이렇게 써도 상관없습니다. 자, 뭐로 써도 상관없어요. 네, 여기까지. 그래서 삼 번 맞췄습니다. 책은 이렇게 썼네요. 책은 뭐 이렇게 썼는데 뭐로 써도 상관없습니다. 우리 다 알고 있는 거니까. 자, 또 아, 넘어갈 뻔했어. 자, 필수예제 사 번. 네. 필수예제 사 번을 딱 보면 이것도 뻔하죠. 이건 뭐 통분하는 거죠. 왜? 여섯 제곱근 백이십이 있, 있잖아. 그럼 이것도 여섯 제곱근으로 바꿔. 그러면 어떻게 되겠어? 그렇죠. 루트 오를 뭐로 바꾸겠어요? 여섯 제곱근이니까 삼, 삼 곱하는 거죠. 그래서 여섯 제곱근 오의 세제곱이 되는 것이죠. 그 다음에 세제곱근 십이라는 것은 여기다 이, 이 곱해버리니까 여섯 제곱근 십의 제곱이 되겠죠. 그 다음에 이거는 여섯 제곱근 백이십 이렇게 나왔어. 그러면 얘는 요 안에 있는 값이 얼마야? 백이십오. 얘는 백. 얘는 백이십. 누가 일 등이야? 그렇죠. 얘가 당연히 일 등이죠. 얘가 이 등, 얘가 삼 등. 그렇게 해서 네, 누가 크냐? A가 제일 크고 그 다음에 C가 크고 그 다음에 B가 따라온다. 네, 여기까지 보겠습니다. 그렇게 해서 기준을, 기준을 똑같이, 어, 다시, 다시 어떤 얘기냐면은 요거 똑같이 맞춰 주세요. 이런 뜻이야. 그러니까 이것도 난이도가 높은 문제는 아닙니다. 음, 다음에 좀 귀찮아도 좀 마무리하면서 갑시다. 음, 보세요. 얘도 어떻게 되겠습니까? 어, 요거는요, 뭐로 해주는 게 좋을까? 어, 이거 그냥, 그냥 내 스타일로 한번 가볼게. 나는 어떻게 쓰냐면 이걸 이렇게 써버린다고. A에 얘를 사분의 일 제곱, 그 다음에 B에 요거 사가 앞으로 사가 가니까 이분의 일 제곱, 그 다음에 곱하기 요거는 팔분의 이니까 A의 사분의 일 제곱 곱하기 그 다음에 B의 팔분의 일 제곱, 그 다음에 나누기 나누기 A에 그 다음에 나눠버리니까 삼분의 일 제곱, 그 다음에 곱하기 B의 이분의 일 제곱 이렇게 써지잖아. 그러니까 얘는 A에 얼마? 사분의 일 더하기 사분의 일, 그 다음에 얘는 빼야 되겠죠? 마이너스 삼분의 일 곱하기 B의 이분의 일, 그 다음에 곱하, 더하기 팔분의 일, 그 다음에 빼기 이분의 일. 그래서 얘를 처리해 주누로, 처리해 주면서, 어, 네, 답을 써주시면 됩니다. 음, 답은요, 좀 이게 좀, 좀 귀찮은데, 이건 어떻게 쓰냐면, 이거는 이십사 제곱에 A의 네 제곱, 그 다음에 B의 세제곱 이렇게 써지네요. 네, 계산은 니네가 하세요. 귀찮아서 못 해드립니다. 여기까지 했어요. 음, 다음에, 다음에 어, 이거는 벌써 좀 느낌이 오죠. 이거는 이건 느낌이 오죠. 그 다음에 오, 이, 십, 십 제곱근 x 분의 그 다음에 삼, 오, 십오 제곱근 x 곱하기 삼, 오 얼마야 이거? 십오 제곱근 x 분의 삼, 이, 육 제곱근 x 그 다음에 곱하기 육 제곱근 x 분의 그 다음에 얼마야? 이, 오, 십 제곱근 x 이렇게 되네. 없어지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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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 이거 뭐 다 일인가? 뭐 다 일은 아니겠지. 그래도 설마 뭐 마구잡이로 가면 안 돼요. 그래도 너무 무식하게 가시면 안 되고요. 이건 아까 어떻게 했습니까? 안쪽서부터 처리했죠. 얘는 뭐예요? A에 얼마야? 그렇지. 삼분의 일이죠. 그 다음에 곱하기 A의 제곱이 있죠. 그러니까 요만큼을 합치면 A의 얼마입니까? 삼분의 삼, 이, 육, 칠, 삼분의 칠이 되겠네요. 됐어요? 근데 거기에 사분의 일이 있으니까 요거는 곱하기 사분의 일 여기까지 됐죠? 그럼 요 안에 거를 처리합니다. 다섯 제곱근의 A 곱하기 A에, 자, 얘는 얼마야? 십이분의 칠. 그럼 이건 십이분의 십이. 그래서 그래서 아이고, 조금만 올라갑시다.
이렇게 떨어지니까 요거, 자, 얘는 요쪽으로 넘어오면 자, 다섯 제곱근, 그 다음에 요거 두 개 합쳐버리니까 A에 십이분의 얼마야 이거 십구? 그래서 십구가 되나? 이렇게 되는 것이죠. 그러니까 이것은 A에 요거랑 요거 곱해버리면은 얼마야 이거 육십? 육십분의 십구 이런 식으로, 또는 이거 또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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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육십분의 십구 또는 육십 제곱근 A의 십구이다 이렇게 써줄 수도 있는 것이죠. 네, 책은 답을 이거로 썼는데요. 뭐 이거로 쓰나 저거로 쓰나 다 똑같은 얘기니까 뭐 고민하실 필요 없습니다. 다음에 뭐 이거 너무 쉽죠. 우리 이거 다 알죠. 자, 삼, 이, 육, 육 제곱근 십. 그 다음에 B는 사, 어? 사, 사, 사 제곱근 오, 삼, 이, 육 제곱근 십일. 그럼 뭐로 가면 좋을까요? 뭐 십이로 가면 좋겠죠. 그래서 요 이 곱합니다. 십이 제곱근 이 곱하니까 그냥 곧바로 써볼게요. 백. 그 다음에 삼 곱합니다. 삼. 그러니까 십이 제곱근 오의 세제곱 백이십오 되나요? 그 다음에 이거 제곱하니까 십이, 제곱이 아니라 <laughs> 쏘리, 곱하기 이 하니까 곱하기 이 하면 백이십일. 자, 누가 일 등? 너 일 등. 그 다음에 너 이 등, 너 삼 등 이렇게 되겠네요. 그래서 제일 큰 거 B, 그 다음에 두 번째 C, 세 번째 A, B, C, A의 순서가 되겠습니다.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네, 육십, 아, 십육 페이지 끝.